인구 십만 명당 백 세 이상 고령자도 늘었다. 지난해 기준 육 점 육 명으로 인구 십만 명당 삼 점 팔 명이던 이천십 년과 비교해 이 점 팔 명이 증가했다. 시도별로는 경기도의 백 세 이상 고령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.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백 세 이상 고령자는 모두 육백구십이 명으로 파악됐다. 이어 서울 오백이십일 명, 경북 이백이십사 명 순이었다. 반면 인구 십만 명당 고령자 수로는 제주도가 십칠 점 이 명으로 비율이 가장 높은 편이었다. 전라남도가 십이 점 삼 명, 충청북도가 구 점 오 명으로 뒤를 이었다. 성별로는 여성이 이천칠백삼십일 명으로 전체의 팔십육 점 오를 차지했다. 남성은 사백이십팔 명, 십삼 점 오로 집계됐다. 인구 십만 명당 백 세 이상 고령자도 늘었다. 지난해 기준 육 점 육 명으로 인구 십만 명당 삼 점 팔 명이던 이천십 년과 비교해 이 점 팔 명이 증가했다. 시도별로는 경기도의 백 세 이상 고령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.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백 세 이상 고령자는 모두 육백구십이 명으로 파악됐다. 이어 서울 오백이십일 명, 경북 이백이십사 명 순이었다. 반면 인구 십만 명당 고령자 수로는 제주도가 십칠 점 이 명으로 비율이 가장 높은 편이었다. 전라남도가 십이 점 삼 명, 충청북도가 구 점 오 명으로 뒤를 이었다. 성별로는 여성이 이천칠백삼십일 명으로 전체의 팔십육 점 오를 차지했다. 남성은 사백이십팔 명, 십삼 점 오로 집계됐다.